어머니의 사랑이 아들을 저주했습니다. 왕의 귀가 길어진 진짜 이유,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생 알고 있었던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는 이야기, 참으로 유쾌하고 익살스러운 전래동화로만 기억하고 계시죠? 대나무 숲에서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다 라고 외치던 그 노인의 모습은 우리에게 어떤 해방감마저 주곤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의 그 안온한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 놓으려 합니다. 1000년 전의 기록, 삼국유사의 원전을 들여다보면 그곳에는 동화 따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 자리에는 피비린내 나는 권력의 욕망과 차마 입에 담기조차 기괴한 비밀을 감추기 위해 평생을 지옥 같은 공포 속에 살아야 했던 한 여인의 처절한 절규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자식의 몸을 핥는 수천 마리의 뱀을 보며 피눈물을 삼켜야 했던 어머니, 신라 제48대 경문왕의 어머니가 무덤까지 가져가려 했던 금단의 기록입니다. 우리가 믿어온 그 가벼운 외침 뒤에 얼마나 잔혹한 모성애의 진실이 숨겨져 있었는지 이제 그 거대한 서사의 막을 올려보겠습니다. 삼국유사가 전하는 경문왕의 기록은 시작부터가 기이하기 짝이 없습니다. 임금의 귀가 갑자기 길어져 당나귀의 귀처럼 되었다. 사람들은 이것을 신기한 구경거리나 전설의 시작으로 여겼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진짜 지옥은 해가 지고 왕실의 육중한 문이 닫힌 뒤에 시작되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경문왕은 밤마다 수많은 뱀과 함께 잠자리에 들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일국의 왕이, 그것도 가장 고귀한 혈통을 지닌 자가 어두컴컴한 침소에서 수천 마리의 뱀떼에 휘감겨 밤을 지새운다는 것이 가당키나 한 일입니까? 신하들은 왕이 미쳤다고 수군거렸고 백성들은 왕실의 마귀가 씌었다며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괴한 침소의 풍경을 직접 설계하고 매일 밤 뱀들을 왕의 침상 아래로 밀어 넣은 사람은 다름 아닌 경문왕의 어머니였습니다. 대체 어떤 어머니가 자신의 귀한 아들을 뱀 소굴로 밀어넣는단 말입니까? 여기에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아니 역사학자들조차 차마 직시하지 못했던 끔찍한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경문왕, 본명 응념은 화랑 출신의 수려한 인재였습니다. 그는 신라의 왕족 중에서도 가장 빛나는 존재였고 헌안왕의 사위가 되어 왕위에 오를 때까지만 해도 신라의 새로운 희망으로 추앙받았습니다. 하지만 왕관을 머리에 쓴 그 순간부터 그의 육체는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가벼운 발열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귀가 흉측하게 솟아오르고 온몸이 불덩이처럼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기록에는 열병이라 표현되어 있지만 그것은 평범한 병이 아니었습니다. 살가죽이 딱딱하게 굳어 마치 짐승의 비늘처럼 돋아났고 갈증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왕의 침실은 매일 밤 고통에 찬 비명으로 가득 찼습니다. 뜨겁다. 너무 뜨거워 몸이 타들어간다. 는 아들의 절규를 들으며 어머니는 결단해야 했습니다. 아들이 왕좌에서 내려오는 순간 그를 기다리는 것은 죽음뿐이었기 때문입니다. 골품제의 나라 신라에서 괴물이 된 왕은 곧 폐위와 학살을 의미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의 비밀을 지키기 위해 금단의 수단을 선택했습니다. 전국 팔도에서 가장 독하고 차가운 기운을 가진 뱀들을 공수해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냉혈 동물인 뱀은 체온이 낮습니다. 불타는 듯한 열병에 시달리는 경문왕에게 수천 마리 뱀의 차가운 피부는 유일한 해열제이자 안식처였습니다. 매일 밤 어머니는 직접 뱀들이 가득 담긴 항아리를 들고 아들의 침소를 찾았습니다. 아들의 나신 위로 뱀들이 스르르 기어오르는 그 끔찍한 광경을 지켜보며 그녀는 아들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뱀의 혀가 아들의 비늘 돋은 피부를 핥을 때마다 어머니의 심장은 갈갈이 찢겨나갔을 것입니다. 참아야 한다. 응념아. 네가 왕으로 남기 위해선 이 지옥을 견뎌야 한다. 이것은 사랑이었을까요? 아니면 권력을 향한 광기였을까요? 우리 어머니들의 마음이 이랬을까요? 자식이 괴물이 되어가도 그 자식을 세상의 꼭대기에 앉혀놓기 위해 스스로 악마가 되는 길을 택하는 그 심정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의문을 가져야 합니다. 왜 경문왕은 그런 저주에 걸렸던 것일까요? 당시 신라는 왕위를 둘러싼 찬탈과 배신이 난무하던 시기였습니다. 수많은 정적을 물리치고 왕위에 오른 경문왕에게는 그만큼 많은 원한이 쌓여 있었을 것입니다. 혹자는 이것을 그에게 죽임을 당한 원혼들의 저주라 말합니다. 하지만 어머니에게는 저주든 병이든 상관없었습니다. 오직 아들이 신라의 주인으로 남는 것만이 유일한 구원이었습니다. 그녀는 아들의 길어진 귀를 가리기 위해 비단으로 정교하게 짜인 복두, 즉 모자를 고안해냈습니다. 그리고 그 모자를 만드는 노비, 복두장 한 사람만을 제외하고는 그 누구도 왕의 근처에 오지 못하게 엄명을 내렸습니다. 비밀은 그렇게 철저히 봉쇄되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입은 뱀의 독보다 무서운 법입니다. 이제 중반부로 들어서며 갈등은 극에 달합니다. 평생 비밀을 지킬 줄 알았던 복두장은 늙어 죽기 직전 도저히 참을 수 없는 답답함에 대나무 숲으로 달려가 외쳤습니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귀, 우리가 흔히 아는 이 대목은 사실 역사 속에서 가장 치명적인 배신이었습니다. 이 외침은 단순한 소문이 아니었습니다. 왕의 권위가 바닥으로 추락하고 왕실의 신성함이 조롱거리로 전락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소문은 바람을 타고 서라벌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이때 경문왕의 어머니가 보여준 대처는 실로 냉혹했습니다. 그녀는 소문이 근원지를 찾아내기 위해 혈안이 되었습니다. 기록에는 복두장이 늙어 죽었다고 되어 있지만 과연 그가 평온하게 눈을 감았을까요? 자식의 비밀을 발설한 자를 살려둘 만큼 자비로운 어머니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소문을 잠재우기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피해 숙청을 단행했습니다. 소문을 입에 올린 자들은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고 대나무 숲은 베어 넘겨졌습니다. 그러나 진정 무서운 것은 외부의 적이 아니라 아들의 상태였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경문왕의 증세는 악화되었습니다. 이제는 수천 마리의 뱀으로도 아들의 열기를 식힐 수 없었습니다. 아침마다 침소를 청소하던 궁녀들은 보았습니다. 까맣게 타 죽어있는 뱀들의 사체를 말입니다. 왕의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열기가 얼마나 강력했으면 냉혈 동물인 뱀조차 견디지 못하고 구워져 죽었겠습니까? 어머니는 매일 아침 죽은 뱀들을 비단 주머니에 담아 직접 묻었습니다. 아들의 생명을 연장해주기 위해 대신 죽어간 짐승들에게 고마워하며 그녀는 점점 미쳐갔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견디자. 그녀의 혼잣말은 이제 기도가 아니라 저주처럼 들렸습니다. 그 무렵 왕궁 안에서는 또 다른 암투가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왕의 병세가 깊어지자 왕위를 노리는 친척들과 신하들이 뱀처럼 혀를 놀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들은 왕의 침소에서 나는 비린내를 맡았습니다. 왕이 뱀과 동침한다더라, 왕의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있다더라, 이런 소문들이 궁궐벽을 넘어 백성들에게 전달될 때마다 어머니는 칼날 같은 권력을 휘둘렀습니다. 그녀는 아들을 대신해 정사를 돌보며 반대파들을 하나둘씩 제거해 나갔습니다. 자식을 위해 손에 피를 묻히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어머니. 그녀는 이미 인자한 모후가 아니라 아들이라는 우상을 지키는 잔혹한 수호신이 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정 자식을 위한 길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녀 자신의 욕망을 자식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한 것일까요? 경문왕의 재위 기간 내내 신라에는 가뭄과 지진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은 부르짖었습니다. 왕이 부덕하여 하늘이 노했다. 사실 그 천재지변보다 더 무서운 것은 왕의 침소에서 매일 밤 벌어지는 기괴한 의식이었습니다.
이제 경문왕은 인간의 언어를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고통에 신음하며 뱀처럼 바닥을 기어다니는 아들을 보며 어머니는 아들의 몸에 돋아난 비늘을 하나하나 손톱으로 떼어냈습니다. 피가 철철 흐르는 아들의 살점을 보며 그녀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차라리 내가 저 비늘을 가졌더라면, 차라리 내가 저 열병을 앓았더라면 아마도 우리네 어머니들이 자식이 아플 때마다 내뱉는 그 가슴 시린 탄식이 그녀의 입술 사이로 새어나왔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여기서 멈추면 아들은 그저 미친 괴물로 기록될 것이고 자신들의 가문은 멸족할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운명의 날이 찾아왔습니다. 경문왕 15년, 왕의 열기는 이제 침실 전체를 태워버릴 듯 맹렬해졌습니다. 그를 감싸던 마지막 뱀마저 비명을 지르며 죽어갔을 때 경문왕은 어머니의 품에 안겨 마지막 숨을 내뱉었습니다. 기록에는 그가 40세의 젊은 나이로 승하했다고 짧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의 순간은 결코 짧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타 죽은 뱀들의 사체 위에서 아들의 식어가는 시신을 끌어안고 절규했습니다. 아가, 이제는 뜨겁지 않으냐? 이제는 뱀들의 차가운 살결 없이도 편히 잠들 수 있겠느냐? 왕이 죽고 난 뒤 어머니는 아들의 시신을 정성껏 닦았습니다. 몸에 붙은 비늘을 비단으로 가리고 길게 늘어진 귀를 정성스럽게 접어 마지막 복두를 씌웠습니다. 죽어서라도 왕의 존엄을 지켜주고 싶었던 어미의 마지막 배려였습니다. 왕이 떠난 뒤 대비의 처소에서는 수십 개의 작은 비단 주머니가 발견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이 보석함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나온 것은 보석이 아니라 수년에 걸쳐 모아온 아들의 몸에서 떨어진 비늘과 아들을 대신해 죽어간 뱀들의 허물이었습니다. 남들에게는 소름 끼치는 짐승의 흔적이었지만 그녀에게 그것은 아들의 생명을 한 뼘이라도 더 연장해 주었던 고마운 동반자들이자 자신의 삶을 통째로 갈아 넣은 훈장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비늘들을 어루만지며 매일 밤 대나무 숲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복두장의 외침은 들리지 않았지만 바람이 불 때마다 대나무 잎들이 서로 부딪히며 내는 소리는 마치 아들의 비명처럼 들려왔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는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배웠습니까? 비밀은 언젠가 밝혀진다는 도덕적인 교훈이었나요? 하지만 진짜 역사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훨씬 더 묵직하고 잔인합니다. 누군가의 영광 뒤에는 그 영광을 지탱하기 위해 괴물이 되어야 했던 또 다른 누군가의 희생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경문왕의 어머니, 그녀는 성녀였을까요? 아니면 광기 어린 악녀였을까요?
자식의 치명적인 결점까지도 세상으로부터 감추고 대신 매를 맞고 대신 욕을 먹으며 살아온 우리 시대 부모님들의 모습이 천년 전 뱀을 품었던 그 여인의 모습과 겹쳐 보이지는 않습니까? 자식이 괴물이 되면 같이 괴물이 되어주고 자식이 뱀을 품으면 같이 비늘을 뒤집어 쓰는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동화라고 믿었던 그 이야기는 자식을 위해 지옥의 불길 속으로 기꺼이 걸어 들어갔던 이 세상 모든 부모님이 세상에 전하고 싶었던 가장 처절한 고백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내 아들은, 내 딸은 결코 괴물이 아니다. 그저 조금 특별한 귀를 가졌을 뿐이다. 라고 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가슴 속에 남아있는 자식에 대한 응어리가 조금이나마 녹아내리길 바랍니다. 천년 전 경문왕의 어머니가 그랬듯 여러분의 희생과 눈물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 독한 사랑이 있었기에 오늘날의 우리도 존재할 수 있었던 것이니까요. 삶의 통찰은 묵직하되 결론은 명확합니다. 자식이라는 존재는 부모에게 있어 가장 거룩한 형벌이자 동시에 생을 버텨내게 하는 유일한 이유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비극적인 모성애의 진실이 여러분께 어떤 울림으로 다가갔을지 궁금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가슴속에 남들에게 말 못할 뱀의 비늘 하나쯤 품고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나요? 그 무거운 짐을 잠시 내려놓고 쉬어갈 수 있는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깊이 있고 자극적인 역사의 이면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파동을 일으켰다면 여러분이 알고 계신 또 다른 역사적 비밀은 무엇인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음 대본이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